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호세아서 7장 13절부터 계속 보도록 합니다. 호세아서 7장, 호세아 7장 13절에서 16절까지입니다. 같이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화 있을진저 그들이 나를 떠나 그릇 갔음이니라. 패망할진저 그들이 내게 범죄하였음이니라. 내가 그들을 건져 주려 하나 그들이 나를 거스려 거짓을 말하고 성심으로 나를 부르지 아니하였으며 오직 침상에서 슬피 부르짖으며 곡식과 새 포도주로 말미암아 모이며 나를 거역하는도다. 내가 그들 팔을 연습시켜 힘있게 하였으나 그들은 내게 대하여 악을 꾀하는도다. 그들은 돌아오나 높으신 자에게로 돌아오지 아니하니 속이는 활과 같으며 그들의 지도자들은 그 혀의 거친 말로 말미암아 칼에 엎드려지리니 이것이 애굽 땅에서 조롱거리가 되리라. 아멘. 오늘 10월의 마지막 밤입니다. 내일 아침 11월 기도회가 있으니까 최대한 빨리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피곤하실 텐데 정신 바짝 차리시고 금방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기도도 그냥 한 번만 하고 내일 아침에 새벽에 기도 많이 하기 위해서 오늘은 기도 시간도 그냥 한 번 하고 이렇게 바로 끝내도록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30분 이내에 모든 게 끝내볼 수 있도록 한번 해보겠는데 한번 보도록 하십시다. 지금까지 이 호세아 7장을 우리가 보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좀 이렇게 징계를 해야 되고 책망을 하시는데 못 알아들어요. 그래서 세 가지 비유를 지금 드려서 책망을 하시는 게 나오죠. 그 첫 번째가 뭐였느냐면 빵 만드는 화덕 같다라고 이렇게 비유를 했죠. 화덕은 평상시에는 이렇게 화력 없이 조용하게 있다가 이제 빵을 굽기가 되어지면 확 이렇게 올라온 것처럼 불을 떼서 올라온 거 뜨거워진 것처럼 이스라엘 마음들, 너희들의 마음이 그렇다 이거이지요. 평상시에는 조용하게 거룩한 거 참하게 있는 것 같은데 뭔가 좀 이익이 나오고 뭔가 조금 뭐 이제 자기에게 어떤 이권이 생기면은 그냥 속에서 막 불같이 이렇게 일어난다고 하는 거이죠. 그래서 가난한 자들의 땅을 빼앗고 이런 악습을 행하는 거, 화덕과 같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이 비유를 들으시면서 뒤집지 않는 전병과 같다, 너희들은 이 말씀을 드렸죠. 이거는 전병이라고 하는 것은 자꾸 이게 뒤집어서 양쪽이 잘 구워지는, 속에까지 잘 구워지는 이 과자가 되어져야 되는데 뒤집지를 않으니까 한쪽은 바짝 타고 한쪽은 설익고 익지 않고 이런 것처럼 너희들의 마음이 그렇다 이런 거죠. 앞에서 볼 때는 거룩한 것 같고 나를 잘 따르고 믿는 것 같고 앞에 신앙이 있는 것 같고 믿음이 있는 것 같은데 그 속에 들어가 보면은 완전히 이거는 세상적인 거고, 하나님이 그런 것을 보면서 너희는 꼭 뒤집지 않는 전병과 같다. 속과 겉이 완전히 다르다. 하나님 이것을 보시면서 책망을 하셨던 거죠. 오늘 세 번째가 나옵니다. 여러분, 이 세 번째 비유를 오늘 여러분들이 성경을 보시면서요, 이 비유, 아, 이 비유구나라고 딱 집어낼 수만 있으면은 굉장히 성경을 보는 안목이 깊어지죠. 오늘 여기서 무슨 비유가 나오냐면은 16절에 보면은 마지막 절에 보게 되면은 속이는 활이 나옵니다. 그죠? 너희는 속이는 활과 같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오늘 속이는 활의 비유를 들어서 말씀을 하는데 이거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활 말이에요. 이 활인데, 이 활이라고 하는 거는 사람이 이 활을 이렇게 쏘게 되면 과녁을 향해서 가야 되잖아요. 그죠? 이게 진짜 활이잖아요. 속이지 않는 활은 과녁을 쏘면 그 가서 맞힙니다. 근데 속이는 활이다 이 말은 가지 않는다 이 말이에요. 분명하게 쏘았는데 다른 데로 간다 이 말이에요. 이러면 어찌하겠어요? 이 활이 문제가 있겠죠. 요즘같이 말하면 이 총이에요. 분명 보고 조준을 해서 쐈는데 자꾸 빗나가는 거예요. 왜 그러죠? 조준이 잘못되어 있는 거거든요. 지금 그렇게 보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분명히 활을 쏘면은 제대로 가야 되는데 안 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로 그렇다 이 말입니다. 어쩌면은 여러분요, 이거 이스라엘 백성들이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내 자신을 한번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분명 이렇게 살라, 하나님 분명 이렇게 하라, 이렇게 얼마나 많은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많은데 우리는 자꾸만 화살이 하나님이 쏜 대로 가지 않고 마음대로 가는 그런 우리도 속이는 화살은 아닌가 한번 생각을 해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활이 하나님을 향해서 또 날아와야 돼요. 이 날아와야 되는데 오다가 쓱 돌아가 버립니다. 분명 와야 되는데 이 돌아간다 말이에요. 그래서 속이는 활이다. 이제 이렇게 보면은 될 것 같고요. 이거는요, 그냥 내용, 오늘 전체적인 내용을 보게 되면 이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진짜 회개하지 않는 모습을 가지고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회개하지 않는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어려운 일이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도 어려운 일이 닥치고 어떤 시련이 오고 이웃의 나라들로 인하여서 곤고함이 찾아오고 괴로운 일이 오고 그럴 때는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요. 보면 우리가 봤을 때는 아, 회개하고 있구나, 하나님 앞에 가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그들의 그 마음 속을 보면은 그렇지가 않더라 이 말입니다. 겉으로는 와서 돌아와서 회개를 하는 것 같은데 그 속 내용은 그것이 아니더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지금 그것을 지적을 하고 있는 거이지요. 진정한 자기의 죄에 대한 회개가 아니라 어떻게 보면 먹을 것이 없어서, 포도주가 없어서, 일단 급하니까 불을 끄고 보자고 하시는 그런 식으로 지금 하나님 앞에서 기도를 하고 있더라 이 말씀이죠. 한번 14절을 여러분 보시기를 바랍니다. 성심으로 나를 부르지 아니하였으며, 부르기는 불렀어요. 그러나 그게 진심으로 하나님을 부르는 것이 아니었다 이거지요. 오직 뭐예요? 침상에서 슬피 부르짖으며, 그 부르짖음이 뭐예요? 곡식 때문에 그렇다 이 말입니다. 곡식이 없어서, 양식이 없어서 부르짖었다 이거예요. 포도주가 없어서 부르짖었다 이거입니다. 여러분 이거는요, 지금 우리 시대에 우리가 말하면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열심히 기도하는 거는 좀 더 여러분 우리가 어떤 그 장사에 대해서 좀 더 잘 되기 위하여서 어떤 뭐 건강을 찾기 위해서 이런 것과 같다 이 말입니다. 침상에서 부르짖고 어떤 뭐 하나님 앞에서 성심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겉으로 그냥 먹고 마시고 장사하고 이런 것 때문에 부르짖었다. 14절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이지요. 그러니까 정말 자신들의 어떤 이 죄에 대해서 외통함, 내 죄에 대해서 이런 하나님 앞에서의 네 주가 하나님 이 죄가 너무나 더럽고 추악합니다라고 하는 자기의 죄를 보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곡식이 없고 포도주가 없기 때문에 먹을 양식이 없어서 하나님 앞에 기도했더라 이 말입니다. 근데 하나님은 그것보다는 관계를 더 원했거든요. 정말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했던 것은 우리들의 마음이 하나님 앞에 돌아오는 것을 원했거든요. 먹고 마신 것은 그 다음이에요. 얼마든지 하나님께서는 먹고 마심을 해 주실 수 있다 이 말이에요.
그러나 여러분, 우리는 먹고 마심이 먼저예요. 우리 쪽에서는 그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하고 맞지가 않는 거죠. 회개를 하기는 하는데 무엇이 잘못되어 있는지도 모르고 그냥 회개한다면 무슨 의미가 있겠느냐고 하는 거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여러분 원하시는 것은요, 오늘도 여러분 우리가 기도하는 그겁니다. 그냥 부르짖고 그냥 울부짖고 하나님이 이걸 원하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가 합심해서 주여 삼창을 하고, 저는 그거 안 하지요. 저 본래 그거 싫어합니다. 여러분, 그게 그냥 합창해서 그냥 함께, 그게 하나님께서 원하는 것이 아니라 이 말입니다. 우리의 양심이 바로 회복되어지는 것을 원해요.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양심이 바로 돌아서는 것을 원한다 이 말입니다. 아니, 이 세상에서 하나님 그 한 분만이 나의 주인입니다. 당신 한 분만이 나는 당신 한 분만을 의지하고 갑니다. 여러분, 그것을 하나님을 원하신다 이 말이에요. 다른 그 어떠한 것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고, 나 당신 한 분만으로 만족합니다. 나 당신 한 분만으로, 주님 한 분만으로 내 만족합니다. 하나님은 그런 우리의 마음, 그런 우리의 마음을 지금도 기다리고 계신다 이 말이에요. 그냥 크게 부르짖고 막 이게 그게 아니라 이 말입니다. 아니, 어떻게 보게 되면은요, 우리가 하나님의 손에 붙들림을 받았어요. 하나님께서 활을 쏘요. 그러면 하나님이 쏘시는 대로 하나님이 방향을 향하여서 무언가를 과녁을 향해서 쏘면은 그 과녁대로 그대로 우리가 날아가는 거, 우리가 그렇게 가는 거, 하나님은 그것을 원하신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의 손에 들림을 받은 활처럼, 화살처럼 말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쏘면은 그 마음 먹는 대로 가는 거, 하나님 우리를 그렇게 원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그 15절을 한번 보시기를 바랍니다. 15절 이렇게 하죠. 내가 그들 팔을 연습시켜 힘 있게 하였으나 그들은 내게 대하여 악을 꾀하는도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힘을 주었다고 하는 거입니다. 팔에 힘을 주었대요. 그건 뭐예요? 하나님께서 사용하시기 위하여서 힘을 주었는데, 그런데 그 화살은 다른 데를 향하여 가고 있더라 이 말입니다. 이게 하나님 편에서 봤을 때 어찌하겠느냐는 거예요. 우리에게 실컷 먹을 것을 줬어요. 우리에게 건강을 줬어요. 여러분, 우리에게 행복함을 줬어요. 우리에게 지식을 줬어요. 우리에게 물질도 줬어요. 일할 수 있는 넉넉한 마음도 줬어요. 여러분, 우리에게 충만함을 다 주었는데, 모든 것을 하나님 부족함이 없도록 우리에게 주었는데, 여러분, 우리가 이런 힘을 주었다고 하는데 무엇 때문에 줬어요? 마음껏 하나님이 하나님을 사용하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줬는데 우리는 우리 마음대로 가버리는 거예요. 이거 하나님 어쩌겠냐 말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그렇다고 하는 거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주신 것은 하나님께서 분명한 뭔가 나를 쓰시기 위해서, 어떤 화살로 쓰시기 위하여서 나를 이렇게 지금 만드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여기에서 다른 게 아닙니다. 우리의 신앙생활, 우리의 삶 자체가 그래요. 우리의 인생이 그렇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면 내 방법대로 내 식대로 예수를 믿는 것이 아니에요. 소리가 조금만 올려주세요. 내 식대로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아니에요. 그거는 누구나 다 할 수 있어요. 누가 그걸 못하겠어요? 내 마음대로, 내 방식대로, 내 생각대로 하나님을 믿는 그거 누가 못하겠어요? 문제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예요. 하나님이. 그렇잖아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법대로 우리가 믿어가는 거다 이 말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하나님의 그 손에 도구가 되어져서 내가 쓰임을 받는 거예요. 내 마음대로 봉사하는 것이 아니라 이거이죠. 내 기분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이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 앞에 열심은 있는데 내 열심으로 해버리는 거예요. 의미가 없어요, 하나님 편에서는요. 여러분, 이것은요 각자마다 다 달라요. 그러니까 상대방이 내 방법대로 내 식대로 안 한다고 해서 그게 틀린 것도 아니에요. 그렇죠? 하나님은 저 사람은 저렇게 사용을 하는 거예요. 나는 나를 하나님 나를 또 사용을 하는 거고 똑같을 수는 없는 거예요. 문제는 내가 하나님 앞에 쓰임을 받는 거예요. 하나님의 원하심대로다 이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휘두리면 내가 휘둘려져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던지면 나는 날아가야 되는 거예요. 울맷돌처럼 말입니다. 돌리면 내가 돌아가져야 되는 거예요. 던지면 날아가야 되는 거예요. 던지는데도 안 가고 있으면 어찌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내 방식대로 믿는 것이 아니다 이거고요. 여러분, 교회를 오래 다녔습니다. 많은 오랜 시간 오래를 다녔는데 내 삶 속에서 내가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사람이 너무 많아요. 아니, 분명 교회는 다녀요. 분명 여러분 주일이면 교회 와서 예배를 드려요. 그러나 내 삶을 보게 되면 하나님이 없어요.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았다 이 말입니다. 하나님의 어떤 그 권능, 하나님의 그 어떤 그 역사, 하나님의 어떤 그 힘, 능력 인정해요. 그런데 그 인정은 성경 안에서만 인정을 하는 거예요. 내 삶 속에서는 그걸 인정을 하지 않은 거예요. 그냥 내 시기에 내 방법대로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은 의미 없습니다. 이거는 교회 연수하고 관계가 없는 거예요. 1년이든 2년이든 내 삶 속에서 내가 하나님이 내 부르시는 대로 내가 하나님의 손에 들려서 하루를 여러분 살더라도요, 하나님에게 쓰임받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사는 삶이에요. 내가 하루를 산다 할지라도 말입니다.
지금 여러분 우리 자신을 한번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어떻게 보게 되면은 지금까지 우리들의 삶이에요. 지금까지 내 인생의 삶, 여기까지 내 온 인생의 삶이 누구를 위한 삶이었어요? 때로는 여러분요, 내 자신을 위한 삶이었고요. 때로는요, 주변에 내 가족들을 위한 삶, 내 자녀들을 위한 삶 좋습니다. 다 그런 거 좋아요. 그러나 이렇게 하다가 그렇게 남은 어떤 뭐 가족들을 위해서, 이웃들을 위해서 다 좋습니다. 이렇게 하다가 지쳐서 쓰러져 보십시오. 저는 이것도 먼저는 내가 직장을 위해서도 교회를 위하여서도 가정을 위해서 좋은데 먼저는 가장 중요한 게 내가 하나님 앞에서 바로 사는 거예요. 내가 먼저 하나님 앞에서 건강하게 사는 거예요. 내 영혼이 먼저 사는 거예요. 여기서부터 시작이 되어지는 거예요. 그러나 내가 하나님 앞에 붙들림을 받지 아니하고, 내가 하나님 앞에 쓰임을 받지 아니하고, 내가 하나님의 활이 되어지지 아니하면은 내 방법대로 해버리면 안 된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 이거는 인생의 길고 짧음이 문제가 아니에요. 오늘 지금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내가 살고 싶습니다. 이것이 되어져야 돼요. 하나님의 방법대로 내가 쓰임을 받고 싶습니다. 이렇게 여러분 기도가 되어져야 돼요. 하나님, 저는 하나님만 믿고 가겠습니다. 이거예요. 하나님께서 좌측으로 가라면 좌로 가는 거고 우로 가라면 우로 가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삶을 한 번만 제대로 하나님의 그 리듬에 맞춰서 하나님의 그 말씀에 맞춰서요, 한 번만 그렇게 한번 몇 번만 한번 해보십시오. 여기서부터 저는 하늘의 문이 열려진다고 봐요. 여기서부터 하늘의 복이 내린다 이 말입니다. 여기서부터 시작되어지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왜 이렇게 그렇게 내가 열심인데도 왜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 하늘의 문이 열리지 않을까? 이거는 내 열심이었다 이 말이에요. 내 의였다 이 말입니다. 열심히 하죠. 열심히 사랑도 하고 열심히 헌신도 하고 열심히 섬기는데 내 열심을 해서는 안 된다 이 말입니다. 오늘 그렇습니다. 속이는 활이 되지 말라 이 말입니다. 하나님, 나를 들어서 쏘십시오. 내가 정확하게 날아가겠습니다. 이거였잖아요. 어느 방향으로 쏘시든지 하나님께서 쏘신 그 향할 하나님께서 마음 먹으신 대로 내가 날아가겠습니다. 이렇게 되어야 되잖아요. 여러분, 이게 속이지 않는 활이다 이 말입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들에게 넉넉하게 다 지금까지 이런 모습을 하나님이 나의 나되면 지금 이거는 하나님 분명하게 나를 활로 사용하시기 위해서 이렇게 만드셨다 이 말입니다. 근데 아직도 지금 여기 안에 나로 내 자신이 가득 차여 있다면 여러분, 우리는 속이는 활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여러분 다시 우리가 기도를 할 건데, 하나님이 어느 곳에 쓰시든지 간에 내가 합당하게 쓰이는 그 활이 되겠습니다. 자, 저는 그런데요, 활은요, 혹시 영화 여러분 옛날에 그 활이라는 영화 보셨습니까? 진짜 좋은 활은, 기가 막힌 활은요, 요렇게 돌아서도 맞춰져 가요. 장애물이 있으면은 활을 요렇게 돌려서 쏘면은 요렇게 돌아서 가서 맞히더라 이 말입니다. 그렇게 명활이 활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인이 어떻게 그 활을 제대로 만들었으면 이렇게 돌려서 확 한번 꽈서 놓으면은 돌아가서 이게 과녁을 맞춰져 가요. 다시 말씀드려서 여러분, 내가 진짜 하나님의 그 원하시는 그 활이 되려면은요, 기도로 여러분 그 활을 여러분들이 갈고 닦아야 됩니다. 말씀으로 그 활을 갈고 닦아야 된다 이 말입니다. 아니, 성령으로 그 활을, 이 활을 여러분 내가 갖고 가야 된다 이 말입니다. 가만히 준비하지 않는데 어떻게 그게 명화살이 될 수가 있냐 이 말이에요. 부지런히 여러분 말씀으로 갈고 닦는 거예요. 기도로 갈고 닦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화살을요 하나님이 제대로 쓰십니다. 저는 오늘 우리 예일교회 우리 성도님들이요, 수가 많더라도 관계가 없습니다. 한 사람이라도 하나님께서 쓰실 때 제대로 가서 맞춰내는 그런 명화살이 좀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쓰시고 우리 교회를 쓰시고 그렇게 해서 정말 속이지 않는 그런 활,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오늘.